형용사 앞에는 우리 비동사를 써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그냥 동사 뒤에 형용사를 쓸 경우가 있어요. 오늘은 요것 표현들 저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이러한 형용사들 tired, 피곤한, good, 좋은 이러한 형용사들은 보통 앞에 비동사를 써요. 예를 들어서 I'm tired. 내가 피곤한 거죠. 여기 보면은 depressed, 우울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럼 내 남자친구가 우울해 하면은 my boyfriend is depressed. 이렇게 보통 형용사 앞에는 뭘 쓴다? 비동사를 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단어들이 있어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공부합니다. 이러한 단어들 뒤에는 형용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문법적으로 뭐 감각동사라고 한다. 하지만 어려우니까 여러분 일단 느끼시죠. 일단 look 하면은 우리가 흔히 쳐다보다라고 기억을 해요. 하지만 쳐다보다는 이 쳐다보는 방향이 나오기 때문에 look at 이렇게 전치사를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I am looking at you guys 이렇게 쓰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look을 썼을 때는 뭐뭐로 보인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이 표정이 안 좋아. 왜 안 좋지 보니까 피곤해 보이는 거예요. 피곤한 게 아닙니다. 피곤해 보이는 거예요. 그럴 때는 my friend looks tired. 바로 이 동사 뒤에 형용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떨 때는 우리 뭔가를 느낄 때가 있죠. 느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딱 소파에 딱 누워 있으니까 아, 이럴 때 나는 행복함을 느껴요. 행복하면 햄을 볶나요? 뭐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마찬가지로 I feel good 또는 I feel happy 이런 식으로 형용사를 씁니다. 물론 얘가 느끼다, 만지다라고 쓸 때는 I feel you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의미가 달라지는 거죠. 자, 다음입니다. 이 smell 마찬가지로 동사로 냄새를 맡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맛있는 피자가 있습니다. 제가 손을 핍니다. 그래서 피자예요. 맛있는 피자. I smell this pizza. 이렇게 하면은 냄새를 맛보다라는 동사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 피자에서 그냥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맛있는이라는 tasty 요 형용사를 써서 this pizza smells tasty. 이렇게 쓰게 되면은 이 피자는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하나씩 배우는 거예요. 자, 다음 바로 taste. 앞에서는 tasty. 얘는 형용사입니다. Y가 붙으면 형용사예요. 얘는 taste, 동사입니다. 얘가 의미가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피자를 맛보고 싶어. 그러면은 I want to taste this pizza 하면은 내가 이 피자를 맛보고 싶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요 뒤에 형용사를 쓰게 되면은 형용사를 맛보다 이상하죠. 그래서 형용사 같은 맛이 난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해 가나요, 여러분? 자, 보시죠. 예를 들어서 여기 피자가 또 있어요. 맨날 피자만 나와. 이 피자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 그럴 때는 This pizza tastes good. 이런 식으로 형용사를 쓰면은 뭐뭐와 같은 맛이 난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하나씩 배우는 겁니다. Sound. 명사로 쓰면은 소리예요, 소리. 하지만 동사로 쓰면은 뭐뭐처럼 들린다 라는 뜻이 돼요. 자, 이게 우리 제 사랑스러운 여자친구가 있어요. 이 여자친구인데 표정이 안 좋아. 왜 표정이 안 좋으냐고 물어보니까 말을 안 해. 너 되게 목소리가 화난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할 때 여러분 you 얘를 쓰고 동사 sound angry 이렇게 형용사를 쓰면은 어떤 소리가 난다라는 뜻이 바로 sound죠. 물론 명사로 소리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많이 쓰는 표현 바로 seem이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seem의 의미는 뭐뭐인 듯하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여기 제 여자친구가 여전히 화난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가 100% 화가 났다? 그러면은 my girlfriend is angry 이렇게 쓰면 돼요. 비동사는 그냥 어떤 게 확실하다는 것을 설명할 때 씁니다. 그에 비해서 화나진 않았어, 이 사람이. 근데 화난 것 같은 나의 의견이 들어간 겁니다. 그럴 때는 I think my girlfriend is angry 이 뜻이죠. 그럴 때는 이걸 써요. 그래서 my girlfriend seems angry 이렇게 형용사를 쓰죠. 아, 그래서 우리가 항상 형용사 앞에 비동사를 쓴다고 배웠지만 이러한 단어들일 때는 이 뒤에 형용사를 쓸 수 있다. 형용사를 쓰게 되면은 약간 의미가 달라진다. 이거를 공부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조금 더 어려운 표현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얘 뒤에는 형용사를 쓰죠. 그럼 얘 뒤에 명사를 쓰고 싶다. 그러면은 중간에 전치사 like를 써주면 돼요. 너는 왕자님처럼 보여 하면은 you look a prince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prince가 명사니까 이 사이에다가 like만 써주면 돼요. You look like a prince 이렇게 가면 된다. 근데 여기까지는 조금 어렵죠. 그래서 일단은 요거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돼요. 자, 요거 기억했죠? 자, 이제 저와 함께 몇 가지 연습을 하면서 확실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작을 통해서 앞에서 공부한 개념을 확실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것은 냄새가 안 좋아. 여기 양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아, 냄새가 안 좋아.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러면은 이것 여기서는 단수로 갈게요. 단수로 갑니다. 하나로. 이것은 냄새 난다. 안 좋아. 그래서 it doesn't 부정으로 가니까 냄새가 나다라는 동사 smell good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smell 얘가 동사인데 뒤에는 무슨 무슨 냄새가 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는 형용사를 쓴 거죠. 다음이에요. 그의 목소리가 들린다 이상한, 이상하게 라고 해서 strangely 이렇게 부사를 만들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냥 이 뒤에 동사 뒤에다가는 형용사를 써야 돼요. 그래서 그의 목소리 들린다 이상한. 시작. 좋아요. 답은 his voice. 그의 목소리가 voice죠. 우리 TV 프로그램 중에 Voice Korea 이게 노래를 부르는 그런 프로그램 아시죠? His voice 들리는 거니까 sound. 근데 잘 보세요. 얘가 3인칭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뒤에는 sounds s를 붙이고 이상한 거 strange 이렇게 형용사를 씁니다. 이 한국말에 너무 초점을 둬서 해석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얘가 동사인데 이 뒤에는 뭐 써야 되니까 형용사를 써야 돼요. Strangely 이렇게 바꾸면은 틀립니다. 이것은 비린 맛이 나. 여러분, 비린 맛. 우리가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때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다? 이런 비린 맛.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릅니다. 그냥 우리가 뜻을 알아도 언제 이걸 쓸지는 알아도 이것을 풀어서 얘기하는 게 힘들어요. 비린 맛이 외국 사람한테 비린 맛을 설명해야 돼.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물고기 냄새죠. 물고기 냄새예요. 그래서 이것은 맛이 난다. 물고기처럼. 이렇게 가면 됩니다. 준비 시작. 그래서 답은 it tastes. 근데 it이 하나니까 it tastes. 뭐처럼? Fish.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Fish. 얘는 셀 수 있어요? 아니, 셀 수 있는 게 아니라 명사예요? 형용사예요? 명사죠. 그럼 뒤에 중간에다가 뭘 써야 된다? Like를 씁니다. 근데 여러분, 이 fish의 복수형은 fish예요. Fish의 복수형을 이렇게 fishes라고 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냥 it tastes like fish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내가 아무리 여러 가지 문법 개념을 공부했어도 말이 잘 안 나오는 이유는 이런 것들을 바꾸는 힘이 부족한 거예요. 이런 것들은 저와 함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세 개만 더 하고 끝낼게요. 영작 들어갑니다. 저는 피곤함을 느껴요. 뭐 이 정도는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 느끼는 거. 느껴주세요. 바로 feel이라는 동사를 쓰죠. 그럼 나는 느낀다 피곤함을. 시작. 좋습니다. I feel tired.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는 불행한 듯해. 불행하는 여러분 뭡니까? 불행하는 happy의 반대입니까? Not happy 또는 unhappy. 요걸 쓰면 됩니다. 얘도 형용사죠. 뭐뭐인 듯해. 동사를 잘 생각해서 그는 인 듯해 불행한. 시작.
그래서 he seems, 3인칭 단수니까 s를 붙여요. 불행한, unhappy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Seems의 의미는 I think 주어 동사 이렇게 가는 뜻과 똑같다라는 걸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이에요. 왜 너의 남자친구는 화나 보이니? 왜 너의 남자친구는 보이니 화난. 시작. 좋습니다. 그래서 why 너의 남자친구 하나니까 does your boyfriend 어떻게 쓴다? 뭐뭐처럼 보인다? Look angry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거 feel에 대한 거 우리 조금만 더 공부해 보죠. 여러분, 이 feel 뒤에 like를 쓰면은 뒤에다가 명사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느낌이 들어요. 먹고 싶은 느낌, 뭐를? 튀긴 통닭을. 뭐 이런 표현을 내가 하고 싶다. 그러면 간단하게 I want to eat fried chicken 이것도 됩니다. 하지만 뭐 먹고 싶은 느낌이 드네? 기분이 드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싶다면은 I feel like eating fried chicken 이렇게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나 오늘 외식하고 싶은 느낌이 드네? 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어떻게 말할까요? 나는 느낌이 든다. 외식하는 것. 시작. 그렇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기다 써볼게요, 제가. I feel like 뒤에는 명사를 쓰는 거니까 eat이 아니라 eating out 오늘 밤 하면은 tonight. 이렇게 여러분 요런 표현들 정말 많이 씁니다. 나 오늘 골프를 치고 싶은 느낌이 들어. 시작. 똑같죠? I feel like playing golf today. Honey, I feel like playing golf today. Do you want to play golf with me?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나 오늘 산에 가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산에 가고 싶은 느낌이 든다. 시작.
I feel like hiking today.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한 거, 뭐 이 feel, seem, 뭐 look 이런 동사들 뒤에는 형용사를 쓸 수 있다고 배웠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 영어는 수많은 문법 규칙이 있습니다. 그 문법 규칙이 100% 맞진 않아요. 거기서 뭐 예외를 공부하면서 이렇게 하나씩 차근차근 넓혀가면서 영어를 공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런 넓혀가면서 영어를 여러분 제대로 공부하고 싶다. 저와 함께 유료 강의에서 체계적으로 한번 공부해보는 거 어떨까요? 여기 오시면은 프랭크쌤 영어에서 제대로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저를 믿고 한번 시작해 보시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